자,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. 세빈아, 쌤 큰 아이패드가 고장이 난 것 같아. 그래서 작은 아이패드로 쓰는 거여서 글씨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. 음, 감안하시고 보는 걸로. 자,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삼의 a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이의 a 값을 작은 수부터 큰 순서대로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알파 n이라고 하자. 시그마 n이 일부터 오까지 육의 알파 n승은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네. a도 아니고 로그 이의 a 값을 작은 순서대로 쓰라고 했잖아. 어, 약간 센스를 발휘해야 되겠다. 로그 이의 a, 어, 우리 이거 있지. 구하라고 한 거. 더하기 밑변환 공식 주는 거야. 밑을 이로 하는 로그로 좀 바꿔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. 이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내가 n 하나 쓰겠다. 자연수? 괜찮지? 그리고 로그 이의 a로 묶어버릴게. 자, 로그 이의 삼분의 일인데 이거 밑변환 공식으로 밑과 진수의 위치가 바뀌면서 역수되는 거 알고 있지? 자, 너는 똑똑이니까 바로 써도 알아볼 거라고 믿어요. 자, 일은 로그 삼의 삼으로 쓸 수 있으니까 로그 삼의 삼 더하기 로그 삼의 이는 로그 삼의 육 equal n. 아, 그래서 저렇게 줬구나. 자, 로그 삼의 육분의 n 하면 로그 이의 a는 한 번만 더 쓰자. n 곱하기 로그 육의 삼. 다시 밑변환 공식이지. 그러니까 이거 뭐 밑변환 공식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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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게 만드는 거네. 이게 지금 알파 n 그대로 봐도 괜찮은 거지. 왜냐면 자연수 n이라고 했는데 자연수는 일부터 카운팅이 되잖아. 그러니까 이미 n번째가 된 거야 지금. 그러면 우리 진수의 지수로 저 n을 올려주면 점점점 시그마 n이 일부터 오까지 육의 알파 n 하면 삼의 n제곱이지. 그치? 그래서 등비합 공식 쓰는 겁니다. r 마이너스 일 첫 번째 한 개수승 마이너스 일. 자, 이분의 삼에 삼의 오승은 이백사십삼 빼기 일 이백사십이 나누면 이로 일, 이, 일 곱하기 삼, 삼, 육, 삼. 끝.